흙 때문에 부자가 되어가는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딧물, 총채벌레, 네, 담배나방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추가 어릴 때에 진딧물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그걸 예방하려고 약을 뿌렸는데 어떤 약을 뿌렸느냐? 바로 액제 약을 두세 번 뿌렸습니다. 근데 효과가 있었느냐? 액제 약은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고민 끝에 네, 약을 바꿨습니다. 어떤 약을 바꿨느냐? 바로 예, 분제와 그 다음에 입제 예, 종류로 바꿔서 약을 뿌렸더니 효과가 네, 좋았습니다. 그래서 분제와 입제 약을 하루에 한 번씩 이틀에 걸쳐 두 번을 주었더니 진딧물이 네, 잡혔고, 네, 지금도 이 총채벌레와 그 다음에 담배나방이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어, 예방이 되고 있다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보는 바와 같이 지금 꽃망울이 네, 종종 지금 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지금 잎에는 진딧물도 없고요. 지금 깨끗하게 네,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딧물이 오면은 한순간에 또 많은 피해를 네, 주지요. 그래서 미리 네, 예찰을 하여서 즉각 네, 방제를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총채벌레와 담배 나방의 피해도 네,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네, 약을 네, 사용하는데 조금 정성을 네, 들여야 되겠습니다. 지금 고추가 깨끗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추가 풍성히 지금 네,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충해도 어, 예찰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미리 네, 예방도 해야 되고 또 발견 즉시 방제도 네, 해야 됩니다. 그래야 바라던 네, 수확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진딧물, 총채벌레, 담배나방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참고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흙과 더불어서 부자가 되어가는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